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은 다 각자 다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이 오셔서 한마디만 나에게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듣기를 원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로의 말을 듣기를 원할 줄로 알아요. 왜 그러냐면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일을 하면서 야, 내가 너를 인정해주마. 너는 참 잘났다. 그런 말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육신이 연약한 사람은 내가 네 병을 고쳐주마. 이런 말을 듣기를 원할 것이고, 또 내가 주어진 직분을 감당하는데 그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때 내가 너를 할 수 있도록 해주마. 그런 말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주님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 주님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셨으면 내가 가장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울까 한번 마음속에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이 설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이 여러분에게 분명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14장과 마가복음 6장에 보면 동일한 사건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이제 바로 전에 어린아이가 낸 도시락, 아주 자그만 떡 두 덩이와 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았어요. 이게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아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물고기 두 마리, 떡, 주먹만한 떡 다섯 덩이. 이게 전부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와서 앉아있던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았어요. 그렇게 큰 기적을 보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야, 너네들 먼저 저쪽에 가 있어. 저쪽 마을에 가 있어. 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갈 테니까. 그러니까 거기 저쪽 마을을 가려면은 배를 타고 가야 돼. 네, 갈릴리 호수라고 그러기도 하고 갈릴리 바다라고도 그러는데 지금도 이스라엘의 젖줄이죠. 젖줄. 갈릴리 호수가 없다면 이스라엘은 살아갈 수가 없는, 그냥 사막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귀하고 또 넓기도 한 그런 호수인데 거기를 건너가야 돼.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그런데 중간에 가니까 바람이 막 불어요. 우리가 이제 풍랑 사건, 예수님이 물 위로 이제 걸어오신 사건하고 예수님의 배 밑에서 잠자는 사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다른 사건이거든요. 근데 배를 노져서 가는데 도저히 노져서 갈 수 없는 상황. 저 마을에는 가야 되는데 목적지는 분명히 있는데 지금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제자들이 그 배 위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야, 여기서 이러다가 우리 죽겠구나. 왜 이렇게 애쓰고 힘써도 안 되지? 이 바람, 거기에는 베드로도 있고 야고보도 있고 안드레도 있고 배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 4명이나 있거든요. 그런데도 아무리 노저도 노를 저어도 이게 배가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근데 거기 성경에 이런 표현이죠. 고난을 당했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노를 아무리 저어도 앞으로 나가지 않고 바람이 거세게 부니까 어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마태복음에서는 고난을 당했다, 당하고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마가복음에서는 힘겹게 노를 젓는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제자들의 상황이 좋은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려운 상황. 자기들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상황이 안 닥치면 더 좋지만 정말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가 있을 때 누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기를 원합니까? 여기 제자들이 노를 막 저을 때 서로 야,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얼마나 많은 의논을 했을 것이며 베드로가 또 앞장서서 야, 내가 그런 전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저렇게 하니까 되더라. 또 안드레는 형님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또 자기 경험을 삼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도저히 그 고난을, 그 힘겨움을 헤쳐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물 위로 걸어오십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이미 바람을 불게 하신 분이고 힘겹게 노저어도 도저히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없게 만드신 분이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알고 계셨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 어려움, 힘든 일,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물 위로 걸어오시는데 도대체 유령인가 뭔가 확신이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꼭 필요하신 제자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나 예수님이니까, 내가 예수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믿을까요? 믿지 않을까요? 안 믿어요? 금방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인데 안 믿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안 믿을 수 있죠. 지금 만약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나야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그러면은 그래도 병원 쫓아가고 약 쫓아가고 다 하겠죠. 내 노력 하겠죠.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 방금 전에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를 남기는 그 기적의 현장에 자기들이 떡을 나눠준 장본인들인데 다 예수니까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이 말을 믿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본문에 보면 요셉이 자기 형제들 11명에게 똑같은 말을 해요. 똑같은 말을 해요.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기 전 수천 년 전에 요셉이 똑같은 말씀을 말을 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따라합시다. 요셉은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셉이 하는 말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는 그대로 이렇게 합쳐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지난 시간에 제가 옛날 얘기 해드렸잖아요. 요셉과 그 형제들이 11명이, 이제 총 형제가 남자가 12명, 여자 1명에서 13남매 가족이. 그러니까 곡식이 없어서 이제 애굽으로 가서 한번 사왔는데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 또 가라 그러니까 가면 우리 죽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뭐라 그래요? 내가 생명을 담보로 할 테니까 베냐민을 데리고 가게 해주십시오. 유다는 예수님이 낳으신 12지파의 한 지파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유다 지파에서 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그렇게 나섰다는 거는 그냥 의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바로 예수님이 오실 예수님을 그 사건 속에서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허락을 해서 이제 다시 요셉 앞에 왔어요. 왔는데 두려워, 떨려. 지금 이 형들은 자기 11번째 동생인지 몰라요. 요셉만 자기 형들 동생을 알아봐. 그런데 먼저 쌀을 가지고 가다가 자루 풀어보니까 거기 돈이 들어있었거든요. 그가 요셉을 만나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가다 보니까 여관에서 짐을 푸는데요, 돈이 그대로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절대로 훔친 게 아니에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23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런 힘겨운 상황 속에서 또 두려움이 엄습해올 때 요셉이 한 형제들에게 한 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기 요셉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리고 너희 돈은 이미 내가 다 받았다 그래. 그런데 이게 그냥 문자적으로만 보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요셉 자신이 한 일이에요. 우리 42장 한번 가볼까요? 그 한 장만 옆으로 넘기면 됩니다. 42장 25절을 보세요. 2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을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냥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니라. 그 24절에 보면 요셉이 그래요. 요셉. 그러니까 이 일을 누가 한 거예요?
요셉이 자신이 한 일이에요. 자신이 부하들에게 이 형들은 듣지 않을 때 뭐라고 했냐면, 야, 쟤네들 자루에다 돈 그대로 넣어놔. 그리고 양식도 그대로 채워줘. 내 명령이야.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서 행한 거거든. 그런데 지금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 누가 하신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믿음입니다.
아멘.
내가 한 일이에요. 분명히 내가 한 일이에요. 내가 계획도 했고 내가 짜기도 하고 내가 명령도 했고 내가 다 한 일인데 자기 형과 동생 앞에서는 누가 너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 너희 자루에 도로 돈을 넣어주신 것이다. 그리고 그 돈은 이미 내가 받았다. 그렇다면 요셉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 그러냐, 내가 이놈들아 너희들 생각해서 내가 넣어준 거야. 박수 한번 받아야지. 그게 일반적인 사람 심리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여기서 몇 가지 우리가 성경에 없는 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왜 요셉은 자기가 해놓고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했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한 일, 잘한 일은 더 드러내고 더 치켜세우고 더 인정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좋지 않은 일은 자기가 해놓고도 다 남 핑계대고 그러죠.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이땡땡이. 그냥 같이 여행 며칠 동안 다니고 나서 나 그 사람 모르는 사람이다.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면 자살하겠어요. 분명히 자기가 해놓은 일인데도 나는 모른다. 그런데 뭐 우리가 이땡땡 욕할 필요 없어요. 우리도 그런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좋은 일은 드러내려고 하고 좋지 않은 일은 감추려고 하는 게 우리 사람 심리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반대예요. 좋은 일인데, 지금 박수 받을 만한 일인데, 엎드려 절 받을 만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한 일이 아니야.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여기서 먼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들과 동생을 그들의 마음을 위해서 그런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형들은 요셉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턱하니 내가 당신들이 팔아먹은 요셉이야. 그러고 직설적으로 얘기했다면 형들 얼마나 무안하겠어요.
그 자리가 얼마나 좌불안석이겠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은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이지만 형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한 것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왜? 나중에 요셉과 형들이 알아보는 그 순간을 위해서 내가 팔아먹었는데 돈도 자루에 도로 넣어주고, 그러니 얼마나 그 순간을 맞이하면 형들이 요셉을 볼 면목이 없겠어요. 그러니까 이미 말하자면 밑작업을 해놓는 거죠. 내가 형들에게 내 위치를 밝히더라도 가급적 형들이 나를 보고 무안해하지 않도록, 옛날에 좋은 시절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러기 배려심에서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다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 요셉의 믿음, 이 요셉의 행위를 따르기가 참 어려워요. 내가 한 것은 좋은 일은 드러내야 되고, 내가 했는데 좋지 않은 일은 감춰야지. 나중에 생각할 게 뭐가 있어요. 지금 당장이 급한데. 근데 요셉은 이 형들과 동생을 배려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셉 같진 않더라도 내가 잘못한 일이라면 누구 앞에서나 어디서나 그것을 드러낼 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부끄러운 일이지만 나의 모든 죄악을 그대로 드러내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이유. 요셉이 자기가 해서 박수받을 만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한 이유가 뭐냐? 우리의 믿음의 근본이에요. 근본. 요셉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이 믿음의 근본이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잘못한 일은 남에게 핑계대면 안 되죠. 잘못한 일을 하나님이 하게 하셔서 했다 그러면 안 되죠.
요즘에 수사반장이라는 연속극을 해요. 혹시 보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 향수에 젖어서 최불암, 김상순, 조경환 이런 분들이 수사반장 할 때 제가 이제 연속극을 잘 봤는데, 또 제가 태어난 해 이제 제가 살아온 세대에 이제 1958년도에부터 시작하는 수사반장이라서 옛날 역사도 이렇게 추억할 겸해서 이제 제가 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이제 어제 한 연속극이, 어제 한 연속극. 아, 나는 얼마나 민망한지. 그 작가들이 좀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그 연속극을 보면서 참 안타깝고 민망한 게 한 여자가 고아원을 운영을 해요. 고아원. 근데 고아원을 운영하는데 그 당시니까 1960년대니까 애들을 훔쳐와요. 사람 시켜서. 꼬마 애들, 어린애들 훔쳐와서 건강한 애들은 외국에 돈 받고 입양시키고, 훔쳐왔는데 보니까 장애가 있는 애들은 그냥 죽여버리고. 그 10명이 어린애들이 10명이 죽었는데 이제 그 사건이 드러났어요. 그 이 여자가 잡혔습니다. 잡혔어. 그 잡혔으면은 내가 했으니까 나를 죽여주십시오. 그래야지. 하나님 어쩌고 하는데 내가 얼마나 민망한지. 그 다 자기 밑에 사람들한테 이제 핑계대고 떠넘기고 자기는 아니라는 거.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그 여자 대사 가운데 중간중간에 하나님 소리가 나오는데, 아, 저 연속극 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어떻게 그렇게 파렴치한 짓을 할 수 있을까 하고서 또 그러니 개독교죠. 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참 안타까워, 안타까워. 우리는 그런 정도는 아니더라도 내가 무슨 연약하고 잘못하고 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사람인지라 얼마나 연약한 가운데 살아갑니까? 그러면은 세상에 내가 이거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드러내진 않을지라도 십자가 앞에 내 죄를 그대로 내려놓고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비록 내가 잘한 일이라 할지라도, 나 때문에 좋은 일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가리는 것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좋은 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일은 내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요셉이 자신이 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박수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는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근본, 겸손입니다. 겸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에 우리는 이제 그 상황을 세족식이라고 그러는데, 세족식. 성만찬식을 하기 전에 세족식을 해요. 발을 씻겨줘. 발을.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으로라도 예수님은 선생님이에요. 스승이에요. 스승. 그리고 12명은 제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제자가 스승의 발을 씻겨야 돼요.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겨야 돼요. 당연히 제자가 스승의 발을 씻겨야죠. 우리 옛말에 두사부일체라는 말 있잖아요. 어른과 선생은 하나다. 그리고 스승의 뭐도 밟지 않는다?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 요즘에 교권이 다 무너졌죠. 그림자는 모가지 밟는 세상인데, 제자가 선생 모가지 밟는 세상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줘. 발을 씻겨줘. 그래도 그 중에 베드로가 좀 그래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야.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발을 씻기는데도 가만히 앉아있는데 베드로는 이래요. 무슨 지금 예수님이 제 발을 씻깁니까? 제가 예수님 발을 씻어줘야죠. 그러니까. 아, 나는 이 발 내밀 수가 없어요. 제가 발 씻겨드릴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내가 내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그 발 씻긴 장면 하나가 영적으로는 영적인 교감인 거예요. 그냥 행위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끊어질 수 없는 그런 영적인 교감을 그 순간을 통해서 나누는 거죠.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겸손의 모습으로 만들어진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세요? 그냥 일상적인 스승이 아니고 일상적인 선생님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아멘.
그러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발을 씻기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멘.
한때 교회 프로그램에 세족식이 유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해 보셨는지 알겠지만 저는 이제 그 세족식이 유행할 때 담임 목사를 안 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와서 제가 한 번인가 한 기억이 나는데 이제 전도사 때, 교육 전도사 때니까 프로그램 이제 수련회를 가면 제가 이제 먼저 선생님들 발을 다 씻깁니다. 그런데 선생님들이 이제 자기 반 애들 또 발을 다 씻기고 그런 프로그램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말 그대로 프로그램이에요. 처음에는 애들도 막 깔깔깔깔 간지러 간지러 이러면서 이제 그냥 장난식으로 시작이 돼요. 제가 선생님들 애들이 이제 이렇게 앉아놓고 선생님들 앞에 이제 의자 쭉 놓고 물동이 물 대야놓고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발을 씻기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진중하게 바라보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그냥 막 깔깔깔깔 웃고 이러고 하다가 이제 점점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이제 정성을 들여서 발을 씻는 모습 과정 중에 이제 숙연해져 가요. 그러다가 이제 바꿉니다. 선생님이 물을 다 대야를 이제 그 보조교사들이 이제 물 떠다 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럼 자기 반 여기 앉혀놓으면 반 앞으로 대야를 가지고 와서 다 씻기면 뭐 프로그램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이 거기서 은혜 받고 막 울고 기도하고 그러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이게 이제 한 명 한 명 발을 씻기다 보면 제 자신도 마찬가지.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형식을 따라서 하다가 한 명 한 명 발을 씻길 때마다 그 발 모양도 다 다르고 이 선생님들이 얼마나 수고하는 거 이런 거를 생각하고 예수님께서 발 씻기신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냥 나부터 눈물이 나는 거죠.
이게 겸손이에요, 겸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겸손을 손수 시범 보이신 사건이 제자들의 발을 씻긴 사건이에요. 요셉도 마찬가지. 자기가 한 일, 박수받아 마땅한 일이지만 자기가 한 일은 전혀 드러내지 않고 오직 누구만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만 드러내요. 하나님. 이것이 온전한 믿음의 행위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이것이 성숙한 믿음의 행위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배려심이다. 하나님께 영광이다. 겸손의 모습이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 요셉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듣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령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셔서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 힘이 되는 말씀을 허락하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가는 힘들고 어려운 풍파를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